방송을 보면서도 믿기 힘든 일화가 전해졌다. 이십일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JOY 무엇이든 물어보살에 출연한 삼십일 세 안진웅씨가 그 주인공. 친한 친구한테 큰 실수를 했다. 절친의 침대에서 자다가 대변 흔적을 남겼다는 그는 해당 사건으로 손절을 당했는데 관계를 회복하고 싶다며 패널들에게 고민을 털어놨다. 군대 간 친구 동생 방에서 자는데 갑자기 엉덩이 부분이 따뜻한 느낌이 들었다. 자다가 무의식적으로 대변 실수를 저질렀다고 밝힌 그는 삼 일 연속 회랑 술을 먹고 노로 바이러스에 감염됐었다고. 노로 바이러스였던 만큼 안진웅 씨의 실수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었지만 이후 그의 대처는 충격이었다. 급히 이불이랑 침대 시트를 세탁기에 넣었지만 세탁기 소리에 깰까봐 그냥 나왔다는 것. 더 충격이었던 점은 그가 실수를 저지른 장소가 친구의 가정집이었다는 사실이다. 그가 남긴 흔적은 다음날 아침 친구와 친구의 어머니가 복구해야 했다. 상식을 벗어난 그의 대처에 이수근은 싸고 튀었네. 남의 집 매트리스에 실수했다는 이야기는 처음 듣는다며 당황한 마음을 내비쳤다. 서장훈 또한 이 문제는 이수근하고만 이야기해라. 나는 도저히 안 되겠다며 듣기 힘든 내색을 보였다. 안진웅 씨는 이후 친구에게 전화가 왔지만 말다툼을 하고 인연이 끊겼다고 전했다. 십육 년 동안 우정을 쌓고 동반 입대를 했을 만큼 친했던 친구를 한순간에 잃은 것이다. 친한 친구가 그 친구밖에 없다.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친구라며 친구에 대한 남다른 마음을 내비쳤다. 하지만 서장훈의 조언은 언제나 그랬듯 현실적이었다. 둘도 없는 친구였으니 더 끈끈해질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거다라는 이수근과는 달리 서장훈은 회복할 방법이 없다. 그냥 손절한 채로 살라고 돌직구를 날린 것, 실수를 저지른 후 깨웠어야 했다며 의뢰인을 꼬집기도 했다. 안진웅 씨는 그때는 경황이 없었다. 그 상황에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그랬다. 너를 잃었다는 생각에 자책감이 많이 들었다. 방송을 통해 진심으로 사과하고 싶고 예전같이 잘 지냈으면 좋겠다며 친구에게 영상 편지를 남겼다. 문혜준 기자, 허프커리어 앳 지메일 닷 컴.